자, 이번에 서브머신 나인 The Temple이죠. Temple. 사원. 사원이겠죠? New game. So, did you travel for 멀리 여행을 떠났다. 또는 어? What? 만약에 어, 그렇군. 이렇게 말하는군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보이시죠? 음, 아, 그 다음이라 진짜. 음, 약간 렉 걸리는 것 같은데? 어, 꽂아! 그렇지. 딸깍! 오, 열렸습니다. 뭐야? 이건 뭐야? 뭐가 흐르는 거야? 오, the light, the. 음, 부셔버려. 모든 게 다 의심스러워. 다 부셔야 될 것 같아. 부셔! 안 되는 거야. 어? 뭐야? 등대? 어, 아, 안 되네. 뭔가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없습니다. 음, 부실 게 없고요. 자, 자, 이제 문을 열어볼까요? 따라라, 따라라. 호잇! 거미줄. 이것도 막 이게 엄청 막 숨겨져 있는 거 아니야 또 이거? 좋아. 어? 다른 거 없고. 요거는, 그치, 요거는 채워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소리 진짜 좋다 이거. 이거 좋다 이거. 딱 물 다 채우는 소리. 잉. 오. 뭐야 이게. 자, 한번, 어, 온, 온, 온. 역시 요거는 딱 요걸 열쇠인가? 딸깍. 어? 앞에 가, 뒤로 갔다가 앞에 갔다가.
좋아. 비밀 통로. 쇽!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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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뒤로 가는 거구나. 오, 그, 까리, 까리, 까리. 내리면 올라가고. 벌레. 벌레 나왔어, 벌레. 아. 윙. 딸깍? 오케이. 어, 잠깐만, 이거 뭘 꽂아야 돼? 소. 소 아이템을 얻었어요. 소 아이템. 아. 벌레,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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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를 얻었습니다. 소를 완전체 만들고, 네, 소를 끼워볼까요? 좋았어. 일단 뭐 하나 얻었어요. 기역자. 기역자 하나 얻었고요. 어? 아주 눌러야 되는데? 망치 부셔. 아, 안돼. 못 부시네? 잠깐만. 물 부어볼까? 망치로 부실 게 있나요? 잠깐만, 잠깐만, 여기 갈 데가 있어요? 어? 뭔가 누를 게 있었는데? 어, 아, 아, 망치는 뭐 없네. 여기, 여기 뭐 어떻게 해야 돼? 아, 자, 이걸 해볼까? 어, 잠깐만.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 뭐야? 오, 대박. 오, 야스. 부셔! 안 되네. 그러, 어? 그러면 꽂으면 되겠죠? 오케이, 열렸다. 어? 어, 내려갈 수 있다. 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 딱 괜찮네, 딱 괜찮네, 지금. 그러면 나를 좀 키워야 되겠다. 됐다. 오케이. 체스트 키. 키를 얻었습니다. 음, 여긴 뭐 없고요. 자, 내려가면, 오, 이거 뭐야.
오? 용, 용인가? 뭐야? 음, 합체, 합체, 합체 못해. 어어어어. 바뀌는 거 없어. 이거 없네? 바뀌는 거 없죠? 어? 오! 오! 이상 얻었어. 이거를 움직여야 되는데, 아이고. 아, 지금 안 되겠다. 그러면 일단 저기 갖다 놔야겠다. 여기에, 그렇지. 여기다가 넣고 물을 붓자. 그러면 문이 열리겠죠? 오, 뭐야? 다른 거 넣어볼까? 다른 거? 안에다도 뭐 넣어볼까? 타일. 아니야, 타일 넣을 필요가 없는데. 뭐야? 이, 이거 누를 수 있는데 뭘 못해요. 어, 이거 써볼까? 꼭 열쇠 같잖아요, 근데 진짜? 어, 뭐야? 이걸 타고 올라간 거야? 헐. 올라올 수 있네? 내려가고, 올라가고. 어, 꽂자! Yes! 타일 두 개 더 얻어야겠죠? 그죠? 타일 지금 두 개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어, 여기에 뭐 꽂을 수 있겠다. 이건, 아, 아닌데? 이건가? 이게 뭐죠? 이걸 꽂을 데 없는데? 음, 여기 아닌 것 같아. 어. 어, 어, 뭐야? 어? 칠. 칠? 지금 보니까 이게 있었네? 어, 뭐야? 어? 여기도 있었어? 어, 대박. 어, 뭐야? 오. 어, 하나 더 얻었다. 나이스.
잠깐만요. 그러면 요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인데? 잠깐만요. 어, 올라가고 여기 있다. 어? 음. 야, 여기 확실히 난이도 있는데요? 오케이. 다시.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어? 얍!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 부었죠, 근데 일단. 이거 내가 물 다 부었죠? 아, 한번 봐야겠다. 하나 들어가지. 삼 번, 사 번, 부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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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다 물 부으면 되겠다. 아, 일 사 칠이 이거였어? 일. 와우. 와. 와우. 대박. 뭐야, 이거 피예요, 피? 피 같아? 어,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오케이. 뭐 나, 나타났어요? 응? 어, 스톤. 오! 오. 오. 이걸 열면 되나? 어딨어? 이거 어떻게 열지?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 맞는데? 내가 이 물을 안 채운 곳이 있었나? 다 했는데? 자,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일. 여기도 했고, 이. 없어요. 삼. 사. 넣고, 오. 육. 칠. 넣고, 나오고, 넣고, 나오고. 넌 뭐니?
이제 그릇은 다 채웠었죠, 이제. 여기도 넣었나? <gasps> 헐, 대박. 여기도 있었네? 어, 뭐야? The inventory. 아, inventory 가서 샀다고? 아, 그래? 음, inventory 써야겠다. 제가 쓸 게 뭐 있죠? 레버, 레버 핸들. 여긴가? 아닌데? 일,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 개네. 엄청 부자네, 부자. 나 부자야, 부자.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섯 번째. Nice. 근데? 어? 그렇지. 아, 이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올라가서 받아야겠다. 선물 주세요, 선물. 선물 줘요. 뭐 이거였어요? 카르마, 아, karmic cell? 이거를 밑에 써야겠다, 밑에. 여긴가? 야, 아닌데? 줄까요? 아, 이거 하나 없는데? 한 적이 없고? 맞아. 더 못 가요. 아, 저기 있다. 여기, 여기. 아, 아니네. 아, 아니네. 잠깐만요. 오. 어, 저, 아, 잠깐만. 딱이네. 딱이구만. 오케이, nice. 됐어. 퍼즐이 맞춰졌다. 오. 오. 오, 아, 오. 어? Stone 눈이다. 눈이네, 눈. 응? 없네? 어? Water. Notice. 음. 뭘 알아차렸다는 건가? 땡. 응? 어? 땡. 오, 내려올 수 있어. 일단은 쓸 수 있는 거 써야겠어요. 요, 이거 넣을까? 안되네. 잠깐만. 돌? 눈? 눈이라고? 잠깐만. 눈?
와, 이게 약간 확실히 용량이 많긴 많나 보네. 이게 버벅여요. 나 아니구나. 자, 다시 내려갈게요. 음, 여기한테 넣을 게 없어. 어. 내려가 볼까요? 어? 볼이다, 볼. 어? 이건 뭐 없는데? 음, 올라가자. 이 뭐야? 음, 없어. 어, 잠깐만, 이거. 어허. 여기는 뭐 없고요. 잠깐만. 볼. 어? 물을 붓고? 오! 길 열렸습니다. 오! 일단은 다시. 저기 함부로 가면 안 될 것 같아. 음. 이거, 이거. 왠지, 종을 쳐볼까? 오! 깜짝아. 몇 번 쳐야 되지? 그러면? 뭐가 나타나나? 아니야. 뭐 나타나지가 않아. 쳐버려! 어? 쳐! 이건 뭐야? 낚시인가? 뭐 없는데요? 낚였어. 일단 난 여기 나갈 거야. 안녕. 뭐 없어요? 부실 거 있나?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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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다. 눈. 잠깐, 요거 아니야, 아직은 몰라.
오, 내려갈 수 있어. 왼쪽 들렸다가 없네요. 오른쪽 다시 가서 내려갈게요. 어? 꽂는 거다. 이 뭐야? 네모난 건데. 어, 저 뭐 생겼다. 어, 이거 꽂는 것도 있고. 오. 자, 어, 이게 뭐야? 종, 칠, 종, 종, 종! 종은 치고 보겠습니다, 이제. 오, 깜짝. 오, 뭐야. 소리 왜 이래. 어, 깜짝아. 자, 여기다가 뭘 사용하죠? 요거 사용할까요? 요거죠? 안 돼. 요거다! 아, 이 땅인데. 요건가? 아닌데? 여기? 어, 잠깐만. 아닌데? 아닌데? 넌 뭐, 뭐가 필요하니? 올라가겠습니다. 올라와서 하나 눌러봐야지. 오, 육. 어, 있다. 이게 뭐야? 하나, 둘, 셋, 넷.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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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니야. 넷, 네 개째, 다섯, 여섯, 일곱, 네 개인데, 아이고. 어? 됐다. 이거 뭐예요? 오, 시크릿이야. 우와. 우와, 여기 시크릿이 있다고? 와. 야, 진짜. 제작진 진짜. 야, 진짜 배시간 느껴, 배시간 느껴, 진짜. 아. 어쩜 이러냐? 와. 뭔가 배신감 느끼는데? 어? 이거다! Switch on!
이제 뭐, 뭐 해야 되는 거야? 안 되는데? 둘, 셋, 어? 넷, 다섯, 어? 뭐야? 여기 뭐 나와야 돼? Stone eye? 여섯, 어? 일곱, 여섯, 다섯, 다섯 개지? 여기 뭐 나와야 될까? 네, 배신감 느꼈습니다, 진짜. 야, 이제 secret 어떻게 이렇게 돼? 와. 요걸 넣을까? 아닌데? 요거? 아닌데? 그러면 다시 여기서 엽! 제가 와있다. 어, 뭐야? 여기다. 하나하나 다 해봐야겠다. 저 위에도 눈표시 있었죠? 눈표시. 눈표시 있는 거 하나하나 다 해야겠다. 여기는 뭐 할 게 없어. 넌 지금 뭘 보는 거니? 야! 여긴 필요 없다. 밑에다 한번 써봐야겠다. 눈 어디니? 눈? 일로 와봐. 오! 오 깜짝아. 오! 오! 뭐야? 야, 뭐, 뭐. 올라가 볼까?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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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눈이 두 개다. 눈이 두, 두 개가 됐어요. 이제 눈이 두 개가 됐으니까, 이제, 이제, 음, 음, 어? 한쪽씩? 안 되네. 저 눈을 어디다 쓰지? 어, 어. 어, 저. 아, 나 안 내려왔었죠? 아, 이거 소리 무서운데? 응, 응, 응. 음, 계속 들으니까 괜찮군요. 어? 모타가 말했대요. 아닌가? 일단 영어가 엄청 많네요. <clears throat> 오케이, 다 읽으셨죠? 어, 내려오는 곳이 하나 있고요. 오, 긴 거 있다, 긴 거. 근데 오른쪽 쭉 가볼게요, 오른쪽 쭉. 오, 잠깐만.
어? 여기에 뭘 꽂아야 될 것 같은데? 물을 부어볼까? 안돼. 이거는 여기서 사용이 아닌, 아닌 것 같아. 아! 저 위에다 꽂아볼게, 위에다가.